음,
그리고 풀이 좋으면 풀을 좀 찾고, 내가 풀을 산에 갈 수도 없으면 그 풀 색깔, 초록 색깔 내 몸에 지니고 다니고, 물이 좋으면 하늘 색깔 몸에 지니고 다니는 거. 그런 걸로도 운기를 바꿀 수도 있는 거죠.
음, 아,
근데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한테는 굿이 필요한 거죠.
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디에 계신 누구인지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인천에 거주하고 있고요.
네.
금신당의 유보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요, 72년생 53세 쥐띠 운세 들어갈 거예요.
네.
들어가기 전에 이분들이 좀 어떠한 삶을 사셨는지, 어떤 것 때문에 좀 눈물을 많이 흘리셨는지 선생님이 느끼시기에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임자생의 쥐띠분들한테는 조금 죄송한데 지금 올해 좀 되는 게 없고 조금 안 좋으세요.
네. 아,
대체적으로 안 좋으세요. 날삼재도 껴있고, 그리고 내년에 사고수도 많이 들어오세요.
네.
이분들은.
좀 안 좋은 게 많을.
거의 내가 살아서 뭐하나, 내가 이렇게 살아서 누굴 위해서 사나 싶기도 하실 거예요.
음, 네.
그리고 10에서 8명 정도 같은 죽으려고, 내 명을 내가 명을 자를까, 내가 이렇게 해서 뭐할까, 그러면서 수면제도 많이 모아놓으시고.
네. 아,
그런데 수면제 100알 드신다고 죽진 않아요.
네. 아,
수면제 100알 드시면 절대 안 죽어요.
영화에서 나오는 건 다 거짓말이군요.
네, 거짓말입니다. 수면제 100알 드셔도 절대 안 죽습니다. 그러니까 수면제 드시려 하지 마시고 정말 푹 자고 일어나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내가 살아서 뭐하는 소리를 제일 많이 하실 거예요. 내가 지금, 내가 여기서 왜 내 인생을 여기서 허무하게 사나, 내 가정도 편치 않은데 왜 자꾸 사람들이 나한테 지네 가정 얘기를 나한테 하나, 나도 죽겠는데 말도 못하고 끙끙하고 속앓이를 많이 하세요.
음, 네. 음, 네. 아,
마음도 많이 아프고 힘들고, 그리고 뭘 해도 되지도 않고 금전은 금전대로 치고 몸은 몸대로 아프시고 되는 것도 없으시고 이거 해도 안 되고 저거 해도 안 되는 팔자세요 지금은.
네. 네. 아, 약간 뭘 시작해도 잘 안 되면은
그렇죠. 올해는 뭘 시작 안 하시는 게 좋으세요.
아,
딱히 내가 올해 좀 일을 좀 저지르고 장사를 하고 싶다 뭐 해도 이제 안 하시는 게 좋으세요. 올해는. 장사를 해서 돈은 돈대로 못 버시는데 몸은 몸대로 치세요.
음, 네. 아,
안 좋은 게 좀 많으세요 이분들은.
좀 이분들은 좀 그동안 사시면서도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선생님 말 들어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날짜가 임자생 쥐띠들이 좀 마음이 아파요.
네. 아, 네.
마음 아픈 띠라고 할 수 있죠. 되는 것도 없고 속상하고 뭘 해도 안 되고 힘들고 남한테 치이고 자식은 자식대로 말 안 듣고 서방은 서방대고 지랄이고 마누라는 바람나고 그런 띠가 제일 많죠 지금 이게.
음, 네. 아, 아, 쥐띠분들이.
예.
어, 그러면은 혹시 이분들한테 좀 희망이 될 수 있게 이 갑진년 맞이하면서 좀 그래도 좀 풀어갈 수 있는 그런 운기가 들어오는 게 있을까요?
솔직히 말해드리면 이분들은 집콕하시는 게 제일 좋으세요.
네. 집콕이요.
네.
아, 어디 나가지 않고.
안 나가는 게 좋아요. 특히 해외.
네.
올해 뭐 날씨도 좋고 뭐도 좋다 해서 나 해외에 나갈까 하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네네. 네.
근데 안 나가시는 게 좋으세요. 해외 나가면 정말 해외 미아 될 수도 있어요.
음, 아, 길을 잃을 수가 있군요.
네. 해외 미아가 되고 거기서 금전을 사기도 당하시고요.
네.
그냥 어디 안 다니고 집에 계시는 게 좋으세요. 이분들은. 근데 한 10에서 8명은 안 좋다고 보시면 돼요.
10에서 8명은요.
예.
아,
이분들은 최대한 올해 운을 좀 바꾸시면
네. 네.
내년에 대운으로 바뀌세요.
아, 좀 운기를 바꾸면요.
예, 운을 바꾸시면 되세요.
아, 그럼 내년엔 대운이 들어오면 엄청 좋다는 거잖아요, 그게.
그래서 올해 운을 바꾸면. 근데 이게 그대로 이 상태로 가시면 내년엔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아, 네.
예.
아, 혹시 운을 바꾼다는 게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내가 조그만 운을 좀 크게 바꾸고, 그리고 안 좋은 거는 날삼재를 이제 복삼재를 바꾸는 거죠.
네. 아,
모든 삼재들이 거의 안 좋지는 않으세요.
네네.
모든 분들이 삼재라고 다 안 좋은 건 아닌데 특히 이분들은 유난히 조금 안 좋으세요.
네. 아, 그 시청자분들이 항상 보시면서 그 좀 걱정을 하시는 게 약간 안 좋으면은 굿을 해야 되나, 그런 굿 비용도 많이 드는데 약간 그런 걱정을 제일 많이 하세요.
네. 네. 근데 모든 분들이 굿을 하는 건 아니에요.
네네.
굿이 필요한 분도 있고, 그리고 굿이 필요 없으신 분들이 있어요.
네. 네.
본인이 혼자 열심히 빌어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다고 모든 다 안 좋다고 다 10명이 왔는데 10명 다 굿하라고 하지는 않으세요.
네. 아, 그러면 이제 점사만으로도 좀 운기를 풀어 바꿀 수가 있을까요, 그럼?
네. 왜냐면 이 사람 얼굴을 보고 하면 이걸 조심해라 저걸 조심해라 하고 이걸 조심해서 피해 가시면 괜찮으세요.
네네. 네. 아, 그게 운기가 바뀔 수가 있는 거군요.
네. 그렇게 해도 바뀌어요. 왜냐면 내가 지금 뭐가 좋은지 뭐가 안 좋은지 모르니까 좋은 거를 안 좋은 걸 피해가고 좋은 거를 찾아가면, 내가 물이 좋으면 물을 좀 찾아가고, 그리고 풀이 좋으면 풀을 좀 찾고, 내가 풀을 산에 갈 수도 없으면 그 풀 색깔, 초록 색깔 내 몸에 지니고 다니고, 물이 좋으면 하늘 색깔 몸에 지니고 다니는 거, 그런 걸로도 운기를 바꿀 수도 있는 거죠.
네. 음, 음, 아,
근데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한테는 굿이 필요한 거죠.
네네. 아, 그러면 정말 힘든데 좀 바뀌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정말 직접 찾아오시거나 아니면 전화점사로 좀 운기를 풀어가면은 내년에 또 대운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좀 풀어가시는 게, 네, 제가 생각하기에 점사를 보는 건 저는 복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쵸. 그죠. 네.
이게 아직 긁지 않으면은 인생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한번 긁어보고 인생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그렇죠. 뭐가 이게 한번 긁으면 정말 대박이 날 수 있는 거죠.
그쵸, 맞죠?
네.
내 팔자를 바꾸는 거니까.
맞죠. 그리고 또 이제 안 좋은 걸 좋게 바꾸는 거지 좋은 걸 안 좋게 바꾸는 건 아니잖아요. 또 따지고 보면은.
그렇죠. 안 좋은 거를 좋게 바꾸려고 하는 거고 좋은 걸 안 좋게 바꾸면 솔직히 그렇게 하는 무속인도 계시긴 해요.
네.
돈을 벌기 위해서. 근데 그렇게 하면 솔직히 그 무속인은 벌을 받아요.
아, 벌전을 받는군요, 그게.
네. 심하게 받아요.
아, 네.
짜질구레하게 받는 건 아니에요. 좀 많이 세게 받아요, 저희는.
그래서 정말 힘드신 분들은 그냥 돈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은 뭔가를 좀 움직여 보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네. 그렇죠. 네.
네. 또 이렇게 연생만 가지고 하다 보니까 쥐띠분들 중에서 분명히 좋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네. 좋으신 분들 계세요.
네. 이러다 보니까 정말 힘드신 분들이나 좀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찾아오시거나 아니면 전화 점사로 궁금하신 거?
네. 네. 전화점사 하실 때는 주의할 점은 사진은 꼭 보내주셔야 됩니다.
네. <laughs> 궁금하신 거 아니면 힘드셨던 거 풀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